안녕하세요. 치과위생사 체리엄마입니다. 만 육십오 세부터 임플란트와 틀니가 보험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비보험보다 부담이 적어서 많은 환자분들이 선택하고 계시는데요. 하지만 보험 임플란트나 틀니를 진행할 때 나이가 만 육십오 세 이상이라도 보험 적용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경우에 보험 임플란트와 보험 틀니에 제약이 생기는지, 그리고 보험 임플란트와 보험 틀니를 진행하기 전 어떤 부분을 꼭 확인하셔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국민건강보험에서 만 육십오 세 이상의 국민에게는 임플란트와 틀니에 한해서 비보험 비용의 삼십 퍼센트의 자기부담금만으로 임플란트와 틀니를 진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는데요. 삼십 퍼센트의 자기부담금은 사십만 원 전후입니다. 사십만 원 전후의 비용으로 임플란트는 평생 두 개까지, 틀니의 경우는 칠 년마다 새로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몇 가지 조건들이 있습니다. 임플란트의 경우 치아가 하나도 없는 무치악 상태에서는 보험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임플란트를 심을 때 무치악의 경우는 임플란트 두 개만으로 저작 기능의 회복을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무치악 상태에서는 임플란트가 보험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무치악의 경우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치료 방법 중에 임플란트 두 개를 심고 그 임플란트 위에 치아 형태의 보철이 아닌 자석이나 똑딱이 구조물을 제작해서 틀니와 연결하는 overdenture라는 치료 방법이 있는데, 쉽게 보면 임플란트 두 개와 틀니까지 보험 적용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지만 overdenture 형태에서는 임플란트와 틀니 모두 보험 적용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임플란트도 위에 올라가는 보철의 종류를 선택할 수 있다고 설명드렸었는데요. 하지만 보험 임플란트의 경우에는 보철 종류를 선택할 수 없습니다. 금속 도재관이라고 해서 속은 금속이고 겉은 도자기의 형태로 씌운 보철만 보험 적용이 가능한데, 앞니의 경우는 심미적인 부분을 해결하기에는 한계가 있고, 어금니의 경우는 도자기의 특성상 저작압에 의해서 깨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한계들로 금니나 지르코니아 보철로 진행할 경우에는 보험 적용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임플란트 수술을 진행할 때 뼈이식 수술을 같이 병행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뼈이식 수술은 보험 적용이 되지 않는 별도의 비보험 수술입니다. 정리해드리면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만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임플란트를 사십만 원 전후의 비용으로 평생 두 개까지 보험 적용을 받으실 수 있지만, 임플란트 상부에 연결되는 보철의 종류는 금속 도재관 보철 이외에 다른 종류의 보철은 선택할 수 없다는 점, 그리고 임플란트 수술 이외에 뼈이식이나 내비게이션 같은 추가 수술이나 시술이 들어갈 경우 추가 비용이 들어간다는 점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보험 임플란트를 한다고 해서 다른 서비스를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해당 치과의 보험 임플란트 브랜드가 뭔지, 보증기간은 얼마나 되는지 꼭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보험 틀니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보험 틀니도 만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사십만 원 전후의 비용으로 전국 어느 치과에서나 진행이 가능합니다. 임플란트의 경우는 평생 두 개지만 틀니는 횟수에 상관없이 매 칠 년마다 보험 적용이 가능합니다. 무치악의 경우에는 전체 틀니, 치아가 남아있는 경우에는 부분 틀니, 이렇게 두 가지 모두 보험 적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부분 틀니의 경우는 남아있는 치아를 덮어 씌워야만 틀니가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부분 틀니의 경우 틀니를 고정할 수 있도록 메탈로 된 구조물이 존재합니다. 틀니가 음식을 씹는 저작압에 견디기 위해서예요. 이 메탈 구조물은 자연 치아와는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금속 도재관 보철이나 금니로 치아를 씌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 보철과 틀니가 딱 맞도록 제작해서 틀니와 남아있는 치아의 적합도를 높이고 음식을 씹는 저작압에도 잘 견디게 합니다. 하지만 이때 활용하는 금속 도재관 보철이나 금니는 보험이 적용되지 않아요. 무치악이라서 전체 틀니를 진행하는 경우에는 남아있는 치아가 없기 때문에 금속 도재관 보철이나 금니를 할 필요가 없지만, 치아가 남아있어서 부분 틀니를 해야 하는 경우에는 남아있는 치아를 보철로 씌워야 하는데 보험 적용이 되지 않아서 치아 하나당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듭니다. 남아있는 치아의 개수에 따라서 비용은 달라지겠지만 오른쪽 두 개, 왼쪽 두 개 이렇게 네 개를 씌우는 경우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남아있는 치아를 전부 씌우기도 합니다. 네 개를 씌울 경우에는 이백만 원 정도의 추가 비용을 예상할 수가 있고 개수가 늘어날수록 비용도 점점 늘어나게 되겠죠. 부분 틀니의 경우는 틀니 비용만 사십만 원 전후로 저렴하다고 생각되지만 틀니를 하기 위해 치아를 씌우는 보철 치료에 있어서 비용이 적지 않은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건 잘 모르실 텐데요. 부분 틀니를 한 후에 한동안 쓰시다가 남아있는 치아에 문제가 생겨서 전부 발치하고 전체 틀니를 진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부분 틀니로 보험 적용을 받으셨더라도 이후에 전체 틀니로 다시 진행하게 되는 경우에는 칠 년이 지나지 않아도 보험 적용이 가능합니다. 혹시 부분 틀니를 하고 계시는데 남아있는 치아가 좋지 않아서 불편한 경우라면 전체 틀니가 가능한지 꼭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보험 임플란트와 보험 틀니를 어떻게 적용받을 수가 있고 어떤 제약들이 있는지, 나에게는 어떤 방법이 가장 좋을지 꼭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건 치과에서 알려주지 않는 건데요. 특정 치과에 보험 임플란트나 보험 틀니를 진행을 하겠다고 등록이 되어버리면 다른 치과에서는 진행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보험 임플란트나 보험 틀니를 진행하기 전에 치과 몇 군데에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고 신뢰할 수 있는 치과를 신중히 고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도 즐겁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